안녕하세요. 금산교육지원청 마을교사 박상희입니다. 저는 대전시 무형문화재 제22호 판소리 춘향가로 이수를 받고 현재 소리꾼으로 활동 중이랍니다. 저의 주요 수업 내용은 첫 번째, 판소리와 연극을 접목시킨 창극, 두 번째, 강강술래, 단오노래와 같이 세시 풍속과 관련되어 있는 민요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럼 저의 수업 내용을 함께 살펴볼까요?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놈 형보야. 아이고 아이고. 아니다. 장초화 아니다. 화장초 아니다. 화장 아니다. 강화초 아니다. 왔다 이것이 무엇이냐. 천장 광장 구들장 아니다. 된장 간장.
강강술래 강강술래
달은 깊고 창창한데
강강술래 뛰어가는 저 처녀야 강강술래 놀라라 이늘 보자 강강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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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오세 뛰어
이상으로 저의 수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